잠깐 여담을 할까요? 자, 빛이 이중성을 가지고 있죠. 파동인 아이가 입자의 성질을 가지고 있고 거꾸로 입자인 아이가 파동의 성질을 가질 수 있을까 없을까?
있어요.
있어요. 그걸 물질의 이중성이라고 합니다. 됐어. 자, 빛의 이중성만 있는 게 아니고요. 사실은 물질도 파동의 성질을 가질 수 있대요. 그걸 물질의 이중성이라고 해서 그 뒷페이지에 있었던 거예요. 됐어. 그래서 그냥 살짝만 들어. 빛의 이중성만 있는 게 아니고 물질도 두 가지 성질을 가지고 있어. 두 가지 성질을 가지고 있어. 물질의 이중성이야. 실제로요. 여기 문을 닫으면요. 우리는 못 나가죠. 근데 빛도 나가고 소리도 나가요. 물질은 못 나가죠. 그죠? 근데 신기하게 닫힌 공간에서 전자가 밖으로 튕겨나갑니다. 전자라는 물질이 밖으로 튕겨나가서 바깥에 존재하는 전자를 봤다고요. 이 새끼 어떻게 나온 거지? 문이 닫혀있는데? 얘도 소리처럼 밖으로 나오네? 얘도 파동이야? 라는 생각을 갖게 되죠. 그게 드브로이의 물질파의 개념입니다. 물질도 파동성을 띨 수 있다. 이게 물질파예요. 물질파예요. 실제로요. 너네요. 빛의 속력 E는 E는요. 우리 들어본 거 있죠? 질량은 에너지로 바뀌고 에너지는 질량으로 바뀌어. 그랬을 때 얼마만큼의 질량이 얼마만큼의 에너지와 같아? 라고 설명한 걸 됐어. 일 에너지 동등성이라고 해. 그래서 핵 반응을 할 때요. 핵 분열을 하던 핵융합을 하던 에너 질량이 줄어든 만큼 에너지가 방출해. 그래서 태양에서 에너지가 나오는 게 그것 때문이야 라고 얘기했거든요. 그러면 얼마만큼의 질량이 얼마만큼의 에너지를 갖습니까? E는 엠씨 제곱. 그래서 질량에다가 광속을 제곱해서 곱한 만큼이 그 순간 방출되는 에너지의 양이야 라고 얘기했거든요. 근데 우리요 물리량 배웠죠. 물리량 중에서 뭐 배웠냐면 운동량 배웠어요. 운동량. 운동량 구하는 식. 운동량 구하는 공식 뭐야? 엠브이피. 그래서 네, 이 광속이 V죠. 그죠? 그러면 이거 뭡니까? 얘는 사실은 엠브이에다가 C를 곱한 꼴이죠. 광속도 속력이니까. 그러면 요만큼이 뭐야? 물리량, 아니 운동량. 거기다 광속을 곱하면 됐어? 그게 바로 뭐가 되냐? 피, C가 바로 에너지야. 맞아? 이거야. 그러면 운동량은 어떻게 구하면 돼? C분의 E로 구하면 돼.
우리가 가지고 있는 물질의 운동량이라는 걸 이렇게 구할 수 있다는 거야. 됐어? 근데 너네 알죠? 광속은 불변해. 자, 파동의 속력 어떻게 구해? C는 뒤져 이씨! 파동의 속력 C는 네, 파동의 속력 V는 뭐야?
F.
F 람다. 맞아? 기억나? 그러니까 C는 F 람다야. 맞죠? 네. 자, 이거 F 람다야. 되겠냐? 그리고 우리가 아까 얘기했던 빛이 입자일 때 에너지 어떻게 구한다고요? 에너지 H F. 맞아? 요걸 요걸로 요걸 요걸로 바꿔도 무방하죠? 그러면 얘가 이렇게 날아가겠죠? 됐어? 그러면 물질의 운동량, 물질의 고유한 양이라는 운동량을요, 람다분의 H로 구할 수 있다. 됐어? 그러니 모든 물질이요, 그중에서 전자 뭐 이런 애들이죠. 걔가 가지고 있는 파동성이라는 건 파장을 가지고 있다는 얘기거든요. 그럼 물질이 가지고 있는 파장, 이걸 드브로이 파라고 그러거든요. 물질이 가지고 있는 파장은요, H 뭐죠? P분의 H로 계산할 수 있죠. 맞아? 돼? 자, P가 뭐니? 엠브이 분의 H가 물질이 가지고 있는 바로 파장의 길이야. 이렇게 돼요. 그래서 전자의 질량에다가 전자의 속력을 곱하고 거기다가 플랑크 상수를 집어넣으면 전자가 가지고 있는 고유한 파장의 길이를 구해낼 수 있어. 알겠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됐죠? 그래서 모든 물질은 그 물질, 물질이 파동의 성질을 갖는다. 됐어? 파동의 성질을 갖는다. 그 중에서 질량이 뭐할수록 작을수록 파동의 성질이 더 잘 나타나. 이 얘기야. 질량이 작을수록 파동의 성질이 잘 나타나. 그러니까 우리도 파동이다. 사실은 우리도 파동이야. 우리들은 원자들이 모여서 원자들이 파동치고 있는 거야. 됐어? 근데 우리는 질량이 너무 커. 우리의 파장을 잘 구할 수가 없어. 근데 전자처럼 충분히 질량이 작은 애들은 걔네들은 파장의 길이를 정말로 됐어 계산할 수도 있고 그게 파동의 성질을 나타내는 근간이 돼 라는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이게 물질파야. 됐어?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 됐죠? 그걸 드브로이의 물질파라고 한다. 이게 물질의 이중성이다 라고 얘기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 앞부분에서요, 렌즈 방정식이라는 걸 먼저 할게요. 자, 렌즈에서 상이 어떻게 생겨? 렌즈에서 상이 생기는 과정을 설명하는 걸 렌즈 방정식이라고 한다.
조각조각 있는 내용들이라서 그냥 통으로 한 시간을 다 쓰기에는 조금 내용들이 짧아서 선생님이 이제 모아서 압축해서 해드리고 있는 중이에요. 마지막 시간이라서. 자, 렌즈 방정식은요. 사실은 기존에 이제 형아들이 쓰고 있는 교재에서 물투 내용입니다. 싹이 다 이제 물투에서 있는 내용들이에요. 그게 요번에 교과서 개편되면서 물원이라고 하는 내용으로 다 내려오는 거죠. 어, 내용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렌즈 방정식인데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것처럼 빛이라는 건 반사도 하고 굴절도 해. 기억나죠? 자, 빛의 반사를 이용해서 만든 도구가 거울이야. 빛의 렌즈를 이용해서 만든 도구가, 빛의 굴절을 이용해서 만든 도구가 렌즈야. 이거야. 그 중에서요, 거울도요, 이런 거울이 있고 이런 거울이 있어. 렌즈도요, 이런 렌즈가 있고 이런 렌즈가 있어. 자, 이런 렌즈를 얘기할 때는요, 우리가 가운데 부분을 보는 거예요. 가운데 부분을 봤을 때 가운데가 유독 볼록하게 튀어나왔어. 그래서 얘 이름이 볼록 거울이야. 얘는 가운데가 오목하게 들어갔네. 그래서 얘는 오목 거울이야. 그렇다면 얘는 오목 렌즈겠지. 얘는 볼록 렌즈겠지. 뭐 이렇게 얘기하는 거지. 그죠? 자, 그래서 생긴 모양에 따라서 이렇게 나누는데 얘네들한테 빛을 쏘면 얘네들은 어떻게 돼? 라고 하는 거예요. 빛을 가운데, 위, 아래로 이렇게 쏴보자는 거죠. 그랬을 때 얘네들은 어떻게 해요? 자, 거울은 반사되니까 반사 법칙이 성립하겠죠. 반사 법칙은요, 입사각과 반사각의 크기가 무조건 어때야 된다? 같아야 된다. 이거예요. 자, 가운데로 들어간 아이는요, 빛이 들어간 면이 이 면이에요. 그랬을 때 입사각을 구하고 반사각을 구하려면 법선을 그려야 되는데 법선과 방향이 같습니다. 얘는 입사각이 영 도예요. 그럼 반사각도 영 도니까 그대로 나옵니다. 그대로 나옵니다. 가운데 빛은. 모양하고 상관없이. 그죠? 자, 근데 양쪽은요. 지금 얘가 빛이 이렇게 갔다고 치자. 이렇게 가면 이 빛이 부딪힌 면은요, 접선면이 요 면입니다. 요 면에 빛이 들어간 거야. 그러면 요것과 구십 도 되게 법선을 그리셔야죠. 그랬을 때 입사각이 요만큼 오른쪽이에요. 그럼 반사법칙 성립해야 되니까 반대쪽으로 빛이 요렇게 해서 같은 각으로 빛이 이렇게 나갑니다. 그죠? 이 빛이 이렇게 나갑니다. 자, 요렇게 온 빛은 요렇게 나갑니다. 되겠어? 이렇게 나가요. 그래서 볼록 거울에다가 평행한 빛을 쏘면 이 빛이 에서 퍼져서 나갑니다. 이런 식으로. 오목 거울에다가 쏘면 빛을 이렇게 쏘죠. 자, 얘가 빛이 들어간 면이 이 면입니다.
그러면 구십 도 되게 법선을 그리면 이거죠. 입사각이 이쪽에 있으니까 반사각은 이쪽에 있어야죠. 빛이 이렇게 와요. 맞아. 자, 여기에 들어가면 접선면이 이거니까 이 빛은 거꾸로 이렇게 갑니다. 그래서 오목 거울은 빛을 모아주는 거울, 볼록 거울은 빛을 퍼뜨리는 거울, 이렇게 외웠습니다. 됐죠? 이거를 빛의 경로를 그려보면 누구나 알 수 있어요. 됐죠? 그래서 거울이던 렌즈던 그 모양에 따라 빛을 모을 수 있는 아이가 있고 빛을 퍼뜨릴 수 있는 아이가 있다. 그 중에서 빛을 모으는 역할을 하는 건 누구냐? 거울로 보면 오목 거울이 그렇다. 빛을 퍼뜨리는 아이는 누구냐? 볼록 거울이 그렇다. 렌즈는 어떠냐? 거꾸로다. 렌즈는요, 항상 그 렌즈의 두꺼운 쪽을 향해서 빛이 갑니다. 빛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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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면 됐어? 얘는 통과해서 가잖아요. 통과해서 갈 때 항상 빛은요, 자기보다 두꺼운 쪽을 향해서 가려고 그래요. 그러면 얘는 여기 있을 때 두꺼운 쪽이 위가 아니고 아래죠. 그래서 빛이 이렇게 갑니다. 됐죠? 이렇게 나가는 빛도요, 여기에서요, 실제 위치보다 두꺼운 쪽으로 꺾이려고 그래요. 여기보단 이쪽이 더 두껍죠? 그래서 빛이 이렇게 꺾여요. 그래서 볼록 렌즈는 빛이 모입니다. 거기에 비해서 오목 렌즈는요, 빛이 이렇게 왔다고 치자. 가운데 빛 그대로 나오는데요. 여기 있는 빛이 이렇게 왔을 때 더 두꺼운 쪽이 위죠. 빛이 이렇게 간다고요. 빛이 이렇게 간다고요. 그래서 얘는 퍼진다고요. 알겠어? 네. 그래서 거울과 렌즈는 반대 효과가 나타나요. 그래서 빛을 모을 수 있는 렌즈가 뭡니까? 볼록 렌즈예요. 얘는 오목 렌즈예요. 이렇게 외우셨잖아요. 그래서 이거예요. 됐죠? 거울과 렌즈는 빛을 모으거나 퍼뜨리는 아이들의 모양이 반대입니다. 편한 쪽 한쪽만 외우시면 되죠. 자, 그런 성질을 가지고 있는 아이들한테 누군가가 이렇게 서 있으면 여기에 상이 비추겠죠. 그래서 내 모습이 비추는데 그 비춘 내 모습을 나는 상이라고 불러요. 그래서 내 모습이 비친 얘를 우리가 상이라고 부른다고요. 그래서 얘네들이 각각 상이 맺힙니다. 근데 그 상이 나보다 큰 애가 맺혀, 작은 애가 맺혀? 나 똑바로 서 있는데 상이 똑바로 서 있어? 아니면 거꾸로 뒤집어져 있어? 이런 것들이 상의 종류가 돼요. 됐어? 그래서 그 상의 종류에 대해서 설명한 게 렌즈 방정식이에요. 그 중에서 빛을 퍼뜨리는 도구인 얘네들이 그래서 생기는 상의 종류가 똑같습니다. 왜? 빛을 똑같이 퍼뜨리니까. 그렇죠? 그래서 오목 볼록 거울하고 오목 렌즈의 상의 종류가 똑같습니다. 얘는 항상 축소돼요. 정리 허상이 생겨요.
그래서 중학교 때 여러분들 외웠던 거 기억나요? 볼록 거울 뭐 할 때 써? 볼록 거울 어디에 써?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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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주황색 거.
볼록 거울 어디에 써? 뭐 할 때 써? 목적이 뭐야?
넓게 볼 때?
그렇죠. 얘는요, 코너 반사경으로 쓰던 또는 편의점의 도난 방지용 거울로 쓰던, 됐어? 또는 자동차 옆에 튀어나온 거 뭐라 그래요? 측면경, 사이드 미러. 됐어? 이걸로 씁니다. 그러면 왜 이 곳에는 얘를 써야 돼? 라고 하면 얘는요, 실제 물체보다 실제 물체보다 크기가 작은 축소된 상이 생기기 때문에 네.
음. 언제보다는 그나마 애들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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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하고 그다음에 내일 시험 안 보는 애들은
그 영상에서 자소서.
자소서 내일은 자소서만 보는 거.
어, 어. 아니, 시험 보는 애들 써보고 한 번 더 보고
하고 나머지 애들은 자소서 하고 자소서
자소서. 응. 어, 어, 어. 어. 자소서 하면서 시험 보는 애들 있는데 그거는 시험 보는 거 안 빼고.
선생님이 이제 지역
그거 끝나고 나서. 어, 자소서 쓰면서 뒤에 시험 그 영상에서.
뒤에 이제 학교에서 이제 시험 보다가
아, 내일 보는 거야? 내일, 내일 공통 학교 본다 그랬으니까 공통이니까 시험 안 봐도 돼. 응, 그거 아니니까
그런 것 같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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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자, 그래서 이렇게 나보다 작은 상을 맺히니까 이 좁은 공간에 작은 애들이 여러 개 맺힐 수 있어. 맞죠? 그러니까 상을 축소했기 때문에 훨씬 더 넓은 공간까지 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얘네들의 목적은요, 상을 축소시켜서 시야를 뭐한다?
넓게.
시야를 넓히는 게 목적이야. 그래서 작은 코너 반사경 그거 하나에 편의점 전체가 비쳐. 그래서 어떤 새끼가 훔쳐가는지 알 수 있어. 이런 얘기야. 알겠냐? 그 목적으로 쓰는 거야. 왜? 축소된 상을 맺히니까. 그래서 시야를 넓힐 수 있으니까. 되겠어? 이거야. 자,